자, 구민 여러분, 여기는 바로 지금 정서진입니다. 제가 한번 일몰과 일출 랜선으로 구민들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올랐는데?
아, 진짜 너무 힘듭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너무 힘들다. 근데 진짜 구민 여러분, 지금 6시 46분 일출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는 바로 서구 원적산 원적정이라는 곳입니다. 시간을 잘못 맞춰가지고 새벽 4시 반부터 올라와서 영하 50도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7시 20분, 영하 50도 강추위에서 지금 약 한 30분 기다렸습니다. 지금 이제 해가 뜨고 있는데 해가 약 한 7시 한 48분쯤 뜬다고 합니다, 서구에서. 그래서 한 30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되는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약 1시간 뒤에 저는 출근을 해야 됩니다.
원적산 꿈이 많아 치솟는 정기 높다란 하늘 위에 풍요를 열고 서해에 힘찬 슬기 야망을 펴는 축복이 뿌리내린 눈부신 터전 서구 희망의 낙원 가꾸어 빛내가며 다져나가세.